안녕하세요. 계룡시체육회 지도자 김으뜸입니다. 오늘은 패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패스입니다. 기본 준비 자세입니다. 디딤발과 볼 사이의 간격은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들어갈 수 있도록 놓아줍니다. 디딤발은 너무 앞으로도 뒤에도 아닌 볼 옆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임팩트와 패스 방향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디딤발은 방향을 말하므로 볼을 보내고자 하는 방향을 보도록 놓습니다. 차는 발은 발끝을 세워주고 발끝이 내려가지 않게 고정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발에 맞아야 할 부분은 봉숭아뼈 밑에입니다. 볼을 맞추는 부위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살짝 아래, 발이 지면에 닿지 않게 차야 합니다. 인사이드 패스 자세입니다. 양쪽 어깨는 정면을 바라봐야 합니다. 잘못된 자세입니다. 발이 땅을 찍으면 볼이 뜨게 되고 발을 너무 들어 올리게 되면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